아이, 반갑습니다. 로또백입니다. 아, 로또백이 뭐라 했습니까? 아, 거기 관저 앞에 가면 안 된다고. 거기서 왜 시위하냐고 얘기했잖아요. 어? 트랙터가 와가지고 어? 몰이를 하고 거기 해야 됩니다 하고 거기를 지키면서 민노총이 들어오게 하고 결과적으로 공수처가 편안하게 그런 작업을 할 수 있게 됐고 결국은 국민들 다치기 원하지 않아서 대통령까지, 윤석열 대통령까지 자진해서 출두하게 만들고. 로또백이 안 그랬습니까? 무비서커님이 안 그랬습니까? 답 안 나옵니까? 왜? 에? 막으려면 제대로 막든가. 내가 안 그랬어요. 홍콩시 못 봤습니까? 그 많은 인원 육천 명이 넘는 그 인원이 관저 앞에 거기 다 막고 똘똘사가 막으면 그 어떻게 뚫고 들어가냐고. 외신 기자도 보고 있는데 뭐 삼자봉을 때릴 거예요? 왜 그런 생각을 못 하는 거야? 왜 생쇼를 하고 밖에서 그, 그 앞에서 노래를 부르고 어? 자기 발언대를 만들어가지고 그게 뭐예요 그게? 그게 시위입니까? 예? 대한민국 국민들요 시위 다시 배워야 됩니다. 예? 폭력 시위가 아니에요. 가만 서 있는 것만도 시위가 돼요. 어? 마이크 잡고 그래 안 떠들어도 그냥 시위가 된다고요. 그냥 그 자리 막았으면. 어? 제가 뭐 유동규님을 뭐 좋아하는 것도 아니지만은 그분이 말한 게 맞다고요. 그래 막았어야 된다고. 그래 막았으면 공수처가 뚫고 들어갔을까요? 강제 해산하세요. 너희들 불법 저질렀잖아. 너희들 불법 영상이잖아. 영장이잖아. 그럼 우리라고 이렇게 못 막아? 나 대통령 지킬 거야. 그렇게 안 돼요? 에? 그렇게 안 되냐고요. 로또배기도 그걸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남동 광장 안 갔습니다. 아이들한테 애국심 키워주려고 광화문 갔다 왔어요. 금요일날 새벽, 아니 토요일 새벽 두 시에 일어나가지고 애들 자는 거 일일이 세 명 다 태워가지고 아내랑 같이 갔습니다. 애국심 키워주려고. 어르신들부터 시작해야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잘 왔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애국심을 갖다가 이용하는 코인팔이 되겠습니까? 예? 돈이 그래 좋아요. 예? 돈에 파묻히면 안 된다고 로또배가 얼마나 얘기합니까? 예? 그냥 자기가 필요한 걸 살 수 있는 그 정도의 수단이에요. 돈의 전부가 되고 조, 돈의 노예가 되면 안 된다고요.
아, 결국은 이런 사태가 일어났고 국민들 다치는 거 싫었어. 청년들이 다치는 거 싫었어. 어쨌든 대통령 마음 보십시오. 심성 보십시오. 공수처에도 온 사람도 경찰에도 온 사람도 경호하는 사람도 다 우리 국민이다. 우리 청년이고 사랑하는 사람의 자식이고 또 사랑하는 사람이고 아빠고 남편이고 이러지 않겠냐고요. 그걸 보니까 그냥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내가 자진 출두한다 했는데 왜 다른 그 메이저 언론에서는 와 체포했다고 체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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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딴 식으로 죽게 사냐고. 어? 아직도 못 깨어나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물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대부분 사람들은 어, 자유애국 국민일 겁니다. 예, 그리고 어, 간절한 마음으로 어, 구독을 해주셨고 어, 로또 당첨되기를 바라실 거예요. 어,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 운이 안 좋으면 안 된다. 왜 그러냐? 조작이니까. 백 퍼센트 조작이다. 로또배기 생각할 때 그렇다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천오백, 천백오십이 회 때 보고 이건 어떤 세력에 의해서 돌아가고 있는 거구나 라고 로또배기가 알게 된 거예요. 깨닫게 된 겁니다. 자유는 그저 주어지지 않고요. 그리고 정치에 대해서 자꾸 사람들이 많은 착각을 하는데요. 당신들 삶에 그리고 로또배기 삶에 바로 적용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른 정치인, 어진 사람, 참된 사람, 정말 나라와 국민을 생각하는 사람이 국회의원이 돼야 되고 어, 대통령이 돼야 되는 겁니다. 지금 한번 보십시오. 다 자기 안위를 걱정해가지고 참 안타깝습니다. 조선 말기랑 뭐가 다릅니까 지금? 지금요. 미국 아예서는 벌써 <laughs> 아마 진짜 안 무너진 게 참 대단합니다. 지금 홍콩대기 일부 직전입니다. 홍콩대기. 네? 뭘 했습니까 청년이? 깨어 있으십시오. 다음은 당신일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남기고 사라져간 홍콩 시위대 청년들, 젊은 청년들, 사람들.
모르겠습니까? 침투할 것입니다. 벌써 침투 다 됐네요. 전 세계적으로 다 침투하고 있습니다. 아주 거대한 카르텔입니다. 예. 엄청난 카르텔이에요. 이걸 가지고 대통령이 싸우고 있는 거고, 곧 있으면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게 싸울 겁니다. 며칠 안 남았습니다. 오 일. 어, 어차피 예, 부정은 밝혀지기 마련입니다. 예, 미국부터 바뀔 거니까요. 어, 이제는 뭐 막을 수가 없을 겁니다. 어, 백 퍼센트 미국 어, 수개표하고요. 당일 투표를 할 겁니다. 더 이상 안 합니다. 끝입니다. 그게. 대만처럼. 대만을 먹고 싶었는데 수개표로 하니까 부정을 저지를 수 없으니까네 무력으로 충분하겠다. 그래 하잖아요. 근데 그걸 대통령이 저기 트럼프 대통령이 잘 보고 있겠습니까? 미국이 과시하겠어요? 좌시하겠어요? 어? 과시가 아니라 좌시하겠냐고. 그런 일은 없다. 어. 그리고 어, 일본도 지금 심각하죠. 일본도 좀 많이 바뀔 겁니다. 어. 일단 우리가 아, 승리는 할 겁니다. 결국은 승리할 겁니다. 누구에 의해서? 국민요? 헌법이요? 미국 덕분에 승리할 겁니다. 그러니 미국한테 평생 조아리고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육이오 때도 그랬고 지금 이 현 시국이 뭡니까 이게? 왜 그렇게 사람들은 돈을 쫓아서 삽니까? 돈을. 에? 돈의 노예가 되지 맙시다. 우리 모두. 그리고 많은 분들께 알려주십시오. 주위한테 알려주십시오. 야, 정치는 정치에 관심 없어? 야, 넌 잘못 알고 있어. 너 그거 잘못된 프레임이야. 네가 알고 있는 게 진실이 아니야. 정치는 네 삶에 바로 적용돼. 그렇기 때문에 똑바른 사람을 뽑아야 되고 바른 사람을 뽑아야 되고 그래야 되는 거야. 정직한 사람을 뽑아야 되고 나라와 국민만 생각하는 사람을 뽑아야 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우리 자라는 아이들한테 제대로 가르쳐 주십시다. 자유민주주의는 그냥 주어지지 않습니다. 저 악랄한 공산당 그리고 그 세력들과 맞서 싸워야 됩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는요 아주 약했습니다. 왜? 법치주의라고요? 그 법 위에 그 법에 잘못된 사람이 들어갔을 때, 다른 마음을 가진 사람이 들어갔을 때 법이 얼마나 쉽게 무너지는지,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얼마나 쉽게 무너지는지 지금 현실을 지금 현재를 보고 계십니다. 예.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좌우로 나눠놓고 누가 바른 말을 하는지 보시면, 누가 거짓말을 하는지 보시면 바로 답 나오잖아요. 왜 그걸 미디어에 맡기고 뉴스에 맡기고 그럽니까? 왜? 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의문을 가지시고, 그리고 지금은 미디어 시대이기 때문에 찾아보시면 답이 다 나옵니다. 모두 깨어나시고 어, 젊은 분들 많이 깨어나시는데 많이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영포티들 많죠? 우리는 젊은 뭐 영포티 개소리 하지 마라 그래요. 당신 사십 대야. 곧 있으면 오십 대야. 어디서 젊은 티를 내? 에? 엑스세대들 뭐 하는 거야? 에? 당신들이 누리고 해볼 거 다 해봤다고 전부가 아니에요. 당신들이 알고 있는 게 사실이 아니라고. 에? 정말 지성인이고, 어? 정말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찾아보소, 찾아봐. 에? 자기들만 세상에, 자기들 세계에 갇혀갖고 뭐 하는 거야? 어? 병신같이. 하, 안타까워요. 나이도 적게 먹은 것도 아닌 사람들이, 에? 자기 자식들을 골로 보내고 있는 줄을 모르고 그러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예. 로또배기였습니다. 예.